안녕하세요. 친근한 동네 미용실 손미숙입니다. 쉬는 날 발길 가는 대로 무작정 나서서 전철 타고 외출하고 있어요. 도착한 곳은 창신역 이 번 출구. 어디를 가는지 지켜봐 주세요.
와, 여기 숭인동 꼭대기 집이에요. 어, 좋다. 서울 시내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한참을 계단 계단 해서 걸어 올라왔더니, 어, 숨가쁘게 올라왔더니 너무 내려다보는 세상이 아름답네요. 저는 왠지 이렇게 높은 동네가 앞이 확 트이면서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아마도 산꼭대기 시골에서 살아서 그런가 매일 이렇게 꼭대기 집들이 좋아요. 남들은 저렇게 삐까번쩍한 잘 지어진 아파트를 그리워하는데 저는 요렇게 아담한 단독주택들이 좋더라고요. 좀 정서롭고 저의 정서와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동네 같아요. 아우, 따닥따닥 인정이 따닥따닥 흐르는 느낌이에요. 비가 한 방울씩 장마철이 계속되면서 하늘도 먹구름이 가득하고 비가 금방 쏟아질 것 같은 느낌. 햇빛이 없어서 꼭대기에서 이러고 있는데 한가롭게 참 좋네요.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옥탑방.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운 옥탑방. 근데 좀 낭만이 있잖아요. 우리 딸들도 옥탑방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구경 쭉 다녀볼게요. 와, 비탈진 거. 정겹지 않나요? 숭인동 제일 꼭대기예요. 요즘 이렇게 골목골목 집 구경하러 쉬는 날이면 돌아다니고 있어요, 혼자.
호호, 갑이 따닥따닥따닥 열렸어. 와, 시골스러워. 하늘은 금방 구름이 쏟아지고 뭉게 먹구름이 비가 금방 쏟아질 것 같아요. 어, 완전 시골이야 이거. 옥수수 좀 봐. 어, 좋아. 어, 시골 아줌마 같아 나. 고구마. 와, 고구마 봐. 어우, 예뻐. 여러분, 이런 동네 구경 오고 싶지 않아요? 비가 온다. 비가 와서 우산을 썼어요. 아, 고추도 있고 무, 상추. 오, 해바라기 좀 봐. 저 위에 바위도요. 바위산이야, 바위산. 저기가 낙산공원인가? 이렇게 혼자서 사부작 사부작 오래된 주택가를 돌아다니는 게 재밌어요. 이거는 봉숭아인가? 이거 아주까리라고 하는 건가? 호박, 오이 다 있나 봐요. 와, 우리 시골에 가면 넓이한 호박, 오이들이 다 있고 깻잎도 있고. 어, 호박 좀 봐. 서울 시내 한복판 숭인동 일대 산꼭대기예요. 비가 오니까 너 그 속에 숨었구나. <laughs> 창신고개 공연 주차장 근처에 이렇게 예쁜 텃밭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성북동 꼭대기에 올라갔더니 이런 동네가 있었거든요. 야, 진짜 명품 동네 같아요.
우리 시골에서나 만날 수 있는 이런 금싸라기 같은 텃밭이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다는 거 상상도 못해요. 저렇게 다들 아파트에서만 살려고 하는지 몰라요. 왜 저렇게 따닥따닥 아파트를 좋아할까요? 글쎄 단독은 집을 살려고 해도 대출도 안 내준대요. 공원도 있고 여름에 꼭대기에 올라와서 쉬면 아주 바람이 산산해서 좋을 것 같죠? 이렇게 공터도 많이 남아돌고 집을 지으라고 할까요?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동네 같기도 해요. 분위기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꼭대기 집을 사부작 사부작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주 추억 어린 동네 같고 낭만이 넘치는 동네 같고 제가 좋아하는 동네예요. 이런 게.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동네에 이렇게 더 아파트가 앞을 가리고 있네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유, 아름다운 무궁화꽃. 색깔이 분홍색 선명하게 예쁘네요. 그나마 텃밭의 상추를 누가 뜯어갈까봐 이렇게 철조망을 치워놨네요. 추락 위험. 밑에가 엄청나게 절벽이거든요. 바위 절벽.
우와, 다리가 후들후들. 와, 이 바위 절벽 좀 봐. 와, 가슴은 탁 트이고 좋은데 높으니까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와, 비가 이렇게 많이 쏟아지는 날은 저 밑에 동네 괜찮겠죠? 산이 아니라 바위니까 사태는 나지 않겠네. 아, 저기 항아리가 아주 많은 동, 집 저기는 뭘까요? 항아리 장사를 하나? 아, 아름다운 동네 구경하는 재미 솔솔합니다.
부자는 되고 싶은데 방법은 모르겠고 부동산법은 날마다 수시로 바뀌고 답답한 마음에 골목길을 이렇게 서성거리고 다니고 있답니다.
여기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운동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높은 동네네. 운동 따로 안 해도 돼요. 헉헉거리고 올라왔거든 제가요. 할머니들은 도대체 어떻게 다니시나 모르겠네. 숭인동 높은 지대에 구경을 하고 내려갑니다. 저 꼭대기에 음식물이나 분리수거는 어떻게 버리는지 아주 궁금하네요. 저 위에서 공영 주차장 고개에 있던데 거기에 차 세워놓고 음식물 수거들을 해 갈까요? 어, 정말 구석구석 우리가 알게 모르게 정말 고생들 하는 분들 많아요.
나는 지나다 말고 이 동네를 왜 왔을까? 무슨 인연으로 여기까지 올라왔을까? 오늘을 돌아보고 갑니다.
니네 둘이 왜 싸우니? 어? 길을 안 비켜주니? 나오라고 그래. 검둥아 나와라 그래. 비 오니까 내가 좀 들어가자 하고 나오라 그래. 아이고야, 비 오는데 거기 앉아? 어떡하니? 싸울 태세.
다 내려왔어요. 엄청난 바위 절벽. 오, 무서워. 완전 바위 절벽이에요.